아, 예. 연출을 한 김성식입니다. 예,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영화 재밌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배우분들 빠르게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설경의 비밀에서 천박사 역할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가 이제 드디어 개봉을 앞두고 이렇게 시사도 하고 감사합니다. 시사도 하게 되고 오늘 지금 이 관이 첫 무대 인사인데요. 네, 천박사를 아마 처음으로 보시는 관객분들이 될 것 같네요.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네, 좋은 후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범천역의 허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감정과 여러분들의 후기가 괜찮으시다면 많이 선전해 주시고요. 그 추석 때 또 재밌으시다면 여러분들 또 주변에도 많이 같이 와서 즐길 수 있는 영화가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기대가 나올지 궁금하지만은 그래도 작은 자신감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하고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유경 역을 연기한 이솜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영화 추석에 개봉하니까 가족분들과 또 한 번 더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재밌게 보셨으면 많이 많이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황 사장 역을 맡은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도 좀 전에 영화를 보고 왔는데 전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본인이 나오는 영화 본인이 재밌다고 하면 좀 웃으실지 모르지만 보시고 나면 아마 만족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추석 때 또 가족분들과 함께 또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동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추천하실 때 제목 헷갈리시면 안 돼요. 홍 박사 이런 걸로 헷갈리시면 안 돼요. 천박사 퇴마연구소 사라진 설경 많이 소문 내주시고요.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요. 저희는 인사드리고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차렷 인사.